안녕하세요. 릴리스 가든입니다. 오늘은 무스카리를 수놓아 보려고 하는데요. 무스카리는 꽃핀 모습이 포도송이 같아서 grape hyacinth라고도 불립니다. 색깔은 흰색부터 핑크색, 파란색, 보라색 등 다양한데 오늘은 파란색 무스카리를 수놓아 보겠습니다. 먼저 밑그림을 원단에 옮겨준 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늘 도안을 트레이싱지에 옮겨 먹칠을 대고 원단에 본떠주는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그러면 원 도안이 찢어지거나 상하지 않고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원단은 살짝 코팅 처리된 원단이라 밑그림이 잘 안 보이는데 수성펜으로 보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꽃부분은 세 가지 색상의 실을 사용할 건데요. 레이지데이지 스티치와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이용하여 완성하겠습니다. 먼저 바늘이 시작점에서 나와 한 땀 옆으로 넣어 실고리를 만들고 다시 고리 안쪽 위에서 나와 한 땀 위로 고정시켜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를 만든 뒤 가운데 면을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채워줍니다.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는 이렇게 바늘로 원단을 떠서 실을 걸어주는 방법이 있는데 본인에게 맞는 편안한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단 한 단 차례대로 수놓아 주시면 되는데요. 중간에 실을 바꿔야 할 때는 원단 아래에서 매듭을 짓는 방법도 있지만 영상처럼 빈 공간에 두 땀 정도 살짝 스티치를 넣어 밑에서 실을 잘라주면 됩니다. 실 색상도 진한 색부터 차례대로 올려주시면 되고 총 3개를 사용했는데 색상은 자막을 참고해주세요. 이번에는 무스카리의 줄기 부분을 카우칭 스티치로 완성해 보겠습니다. 카우칭 스티치는 5가닥의 실을 시작점에서 빼내어 위로 놓아둡니다. 밑부분부터 한 가닥의 실을 이용해 줄기를 감싸주면 되는데요. 약간 사선 방향으로 카우칭해 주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굵은 실이 늘어지지 않게 카우칭 해줄 때마다 바짝 당겨서 줄기를 팽팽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실제 무스카리의 줄기는 약간 통통한 편이라 카우칭 스티치를 두 줄 해주었습니다. 카우칭이 끝나면 5가닥의 실을 원단 아래로 빼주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스플릿 스티치는 먼저 잎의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내어 3mm 정도 내려와 바늘을 넣어줍니다. 원단 아래에서 2mm 올라와 실을 가르고 중간 지점에서 바늘을 빼내어 다시 3mm 내려와 바늘을 넣어줍니다. 스플릿은 나누다 가르다의 해석처럼 앞땀에 실을 가르고 되돌아박기를 하는 스티치입니다. 한 땀의 간격은 5mm를 넘지 않아야 좀 더 정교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 스티치는 보기에는 쉬워도 바늘이 얇은 실을 원단 아래에서 가르고 나오기란 쉽지 않아 보통 프랑스자수 중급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스플릿 스티치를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은 원단 아래가 아니라 위에서 실을 가르고 바늘을 넣어주는 것인데, 시작점에서 스티치를 한 개 해주고 원단 아래에서 3mm 정도 내려와 바늘을 빼내어 윗땀 중간 지점에 바늘을 넣어줍니다. 다시 3mm 내려와 바늘을 빼내고 윗땀 중간 지점에서 바늘을 넣어줍니다. 즉 바늘의 방향이 위아래가 바뀌는 것인데 원단 아래에서 바늘이 실을 가르는 위치를 찾는 것보다 위에서 넣어주는 것이 좀 더 수월하게 스플릿 스티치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무스카리의 잎은 스플릿 스티치로 필링을 해주었는데 잎이 가늘어서 실 두 가닥으로 4번 정도 반복하였습니다. 필링을 할 때 주의할 점은 스티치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왼쪽 선에 맞추어 수놓아야 방향을 잘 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 레이지데이지 스티치를 할 때에는 실을 팽팽하게 당기지 말고 느슨하게 수놓아야 동글동글한 스티치가 만들어집니다. 카우칭 스티치와 스플릿 스티치 필링을 할 때 주의할 점은 스티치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왼쪽 선에 맞추어 수놓아야 방향을 잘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무스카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무스카리는 가을에 심어 4월에 꽃피는 식물인데요. 흔히 볼 수 없는 꽃이라 수놓아 보았습니다. 오늘도 릴리스 가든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